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무게중심 G 좌표 공식 있지, 공식, 공식. 삼분의 요거 X, X끼리 더해. X좌표 더한 거 얘가 십이고 빼기 일이니까 구. 이렇게 콤마 삼분의 Y끼리 더한 거 마이너스 이, 사, 이를 더해. 그럼 사라지니까 사. 이렇게 됐네. 좀 정리하면은 G는 삼분의 구, 삼 콤마 삼분의 사. 자, 됐네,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각변의 중점을 꼭지점하는 삼각형의 무게중심? 이거 뭐 복잡해 이거. 자, 일단 여기에 A가 있다고 치고 B가 있다고 치고 C가 있다고 쳐. 각변의 중점이니까 여기 요거를 뭐라고 할까? 여기 D라고 하자. 비씨의 중점을 E라고 하자. C의 중점을 F라고 하자. 이렇게. 음. 각변의 중점을 꼭지점한 삼각형. 삼각형. 이게 뭐야? 삼각형 디이에프, 디이에프 이렇게 디이에프. 이렇게 중점을 이렇게 이어서 이렇게 삼각형 만들면 이렇게 삼각 디이에프의 요거의 무게중심에 요거의 무게중심이니까 이쯤에 있겠네, 이렇게. 자, 요 삼각형에 뭘 구하는 거야? 무게중심을 구하는 거야. 그럼 할 수 없이 D를 좌표도 구해야지 뭐. D의 좌표와 그 다음 E와 F를 구할게. D의 좌표는 D는 에이비의 중점이니까 어딨어? 다시 봐야 되겠다. 에이비 요거, 요거랑 중점이니까 D의 좌표는 두 개 더한 거에 반이지? 삼 빼기 일이니까 이 나누기 하면 일 콤마 이렇게 중점이니까. 자, Y좌표는 사랑 마이너스를 더해 이 나누기 이니까 일. 자, D좌표 요거고, 그 다음 E의 좌표는 E는 비씨 중점이니까 요거랑 요거 두 개 더해서 반 나눠야 되겠지? 삼 더하기 칠, 십 나누기니까 오, 오 콤마. 자, 사 더하기 이는 육이니까 반 나누면 삼. 자, 이 구했고, F는 어렵죠. F의 좌표는 A와 C니까 A하고 C니까 두 개 더하면 육이고 나누기 하면 삼 콤마. 더하면은 영이네. 영, 삼 콤마 영 됐네. 그럼 됐네. 자, 새로 만든 삼각형 디이에프의 무게중심을 이렇게 G' 이렇게 G'이라고 하면 G'의 좌표는 좌표는 요게 지금 새로운 삼각형의 꼭지점인 거니까 일하고 오랑 삼을 더해서 나누기 삼이니까 구 나누기 삼이지? 그럼 삼이고. 자, 일하고 삼하고 영을 더해 사 나누기 삼이네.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답은 나왔는데 말이야. 얘랑 똑같네. 아하, 요거 기억해두면 굉장히 좋다. 음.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하고 G하고 중점을 이어서 만든 삼각형 무게중심하고 똑같 일치, 일치. 일치한다. 음, 신기하게 일치. 음, 알아두면은 굉장히 유용함.